외도를 얘기할 때 아주 좋게 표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나쁘게 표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좋게 표현하는 사람은 외도에도 사랑이 존재하기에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면서 연애로 몰고 가고, 나쁘게 표현하는 사람들은 외도가 범죄이니 공격 또는 보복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은 이러한 정보와 영상 모두가 다 외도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는 이들이 관계 중독자라는 얘기입니다. 관계 중독이 발생하면 외도를 비난하거나 옹호하지 않고서는 자신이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외도 중인 사람이 외도 이야기를 하면 주로 좋은 쪽으로 이야기하게 되고, 외도를 하다가 외도가 멈춘 사람들은 대체로 나쁜 쪽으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쨌든 둘 다 관계 중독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외도에 대해 원리로서 얘기하는 것이 아닌 외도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논하게 되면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 관계 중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상담사가 이렇게 된 경우라고 한다면 내담자는 무조건 관계 중독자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관계 중독자로 인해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관계 중독자에게 열광하고 있습니다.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했을 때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회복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회복하고자 하지 않게 되면 고통을 느끼지 않게 되면서 플러스의 심리장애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외도를 놓고 좋고 나쁨 또는 가해와 피해로 논하는 것이 아닌 중립적인 입장으로 심리장애와 치료로서 다뤄야 합니다. 따라서 외도 컨텐츠를 보면서 공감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등이 생긴다는 것은 관계 중독자가 양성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컨텐츠 제작에 앞서 어떤 영향을 끼칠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